안녕하세요, YUNA TV 신짜. 호치민에 있는 이온몰 왔고요. 들어오기 전에 소독이랑 체온 체크하고 들어오네요. 어데이 푸드코트. 밥 먹으러 왔는데 식당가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일단 이쪽에 푸드코트 있고, 여기에는 마트 있고, 아니 어디가 식당 간지 보고 가야지 무조건 직진하는 우리 청심이 길도 모르면서 무작정 간다. 이 이온몰은 되게 작네. G 그리고 1층, 2층이 끝이고 푸드코트가 1층 있는 게 끝인 것 같네. 장난감이랑 키즈카페가 보이니까 신난 우리 유나씨. 아, 2층에 식당가가 보이긴 보여요. 저기 키즈카페가 생각보다 잘 돼 있다. 식당가가 피자헛이랑 그리고 레몬대 스테이크 그리고 마루카메 우동이랑 홍콩 음식점 있네요. 그래도 이온몰은 이온몰이네. 사이즈가 작아도 있을 건 다 있네. 여기 두끼 떡볶이도 있고, 다른 이온몰에 비해서 여기는 음식 푸드, 그러니까 식당가가 더 많이 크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샤브샤브 먹을까 BBQ 먹을까 고민하다가 오늘은 여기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빠 짠데? 아니야. 어우, 짜. 진짜 맛있어?
Em ơi, nhà chị sắp phải đi có việc rồi, em phải ăn ngay một chút được không?
기다리는 음식을 안 줘서 빡치신 우리 청심이. 여긴 돌판에다 구워주는 데고요. 완전 한국식 돌판구이 그리고 찌개 같이 나오는 데예요. 예? 뭐지? 이건 밥, 김밥도 아니고 밥을 튀겼어. 주먹밥 튀겼어. 돌판에다 고기 같이 구워 먹고, 분명히 메뉴에는 김치찌개였는데 여기 샤브 lẩu를 주네요. 엄마, 메뉴 they like 김치찌개 tại sao lẩu?
Kimchi hot pot and tom yum hot pot.
국물은 김치찌개랑 그냥 lẩu랑 고를 수 있대요. 샤브샤브라 어디 combo 어디 샤브샤브 and eat 샤브샤브. 여기가 뷔페인데 4인용 치고는 좀 양은 많이 적어요. 최소한 두세 번 리필은 해야지 양이 차겠다. 낯선 사람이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니 째려보는 우리 유나. 마음이 급한 청심씨, 빨리 가자고 한다. 혼자 마음이 급해서 화가 나신다. 내가 안 가니? 니네 엄마가 안 가지? 급하게 택시를 타고 다시 숙소로 온 청심이네 가족. 유나는 잠이 온다. 유나 이제 자러 가요. 졸려요. 빠빠이. 빠빠이. 유나 산타. 결혼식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청심이와 유나. 차를 불렀는데 차가 안 온다.
5 phút không đến với chị quý vị nhá, 1 2 3 nhá. 1 2. Cảm ơn rất nhiều. Cảm ơn chúng ta hôm nay của mình. Vâng ạ, chúc cho em.
Trở về chung bàn tiệc. Cảm ơn quý vị khách rời sân khấu. Xin mời hai em cùng
A few minutes later.
결혼식 끝나서 왔는데 나오는 게 소고기, 베트남식 소고기랑 그리고 새우 조금, 그리고 러우랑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솔직히 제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편의점을 털었습니다. 그래서 GS25랑 family mart 둘 다 있어가지고 둘 다 털었고, 하나는 파스타, 햄버거, 김밥, 삼각김밥, 그리고 치킨 있는 거 싹 다 털어왔어요. 엄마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이제 먹고 쉬어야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뿅. 안녕.
Makes you wonder.